고속도로의 보복운전 폭행사고, 영동고속도로입니다. 영동고속도로 호법분기점에서 일어난 사고인데요. 영상 잠깐 다시 보실까요? 네, 벌써 싸우기 시작했네요. 네, 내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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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봐.
내려, 차들 다 있어. 쳤어? 내려.
네, 벤츠 운전자가 하는 얘기입니다. 내려, 내려.
내리라고! 내가 왜 내려, 씨발 새끼야. 쳤어, 지금 너 나. 내려, 새끼야.
네.
어?
네, 이제 내렸어요. 네, 높은 데서. 네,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아이, 끄집어 내린 게 아니라 자기가 내린 거겠지. 거기서 이 점 오, 이 점 오 미터에서 어떻게 끄집어 내려. 그런데, 아, 어, 어, 어 하면서 또 떨어졌잖아요. 그냥 의심이 많으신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다리 한 대 때리고, 그러니까, 어, 쳤어? 그러니까 내려질게, 내려질게. 그러면서 잡아 당겨서, 그래서, 어, 내려, 내려지니까 차가 앞으로 가면서 이 벤츠를 박았죠. 여기서요. 여기서 <clears throat> 끄집어 내리는 영상 잠깐 또 보시죠. 네, 여기서요.
내려가, 이 새끼야.
자, 자, 문, 문, 어, 문을 여네, 문이 여네요. 아, 문이 안 잠겨 열리네요.
내려가, 이 새끼야. 내려, 차들 다 있어. 쳤어? 내려. 야, 족같은 새끼야. 야, 내리라고! 내가 왜 내려, 씨발 새끼야. 쳤어, 지금 너 나. 내려, 새끼야. 어?
네. 어, 그러니까 차가 가네요, 차가. 예, 예. <laughs> 운전자 내리니까 차가 가지요. 예. 헤헤. 근데요, 이 사고가 왜 일어났는지 발단을 살펴보겠습니다. 영동고속도로인데요. 이 앞에 가는 차랑 동료입니다. 근데 동료와 이 앞차가 지금 여기는요, 영동고속도로가 삼 차로예요. 강릉 쪽으로 가는 게 삼 차로인데, 아, 차로가 하나 더 있답니다. 그래갖고 이쪽 차로는 쭉 가다가 대전 쪽으로 빠질 수도 있고요. 다시 쭉 가면 다시 영동고속도로 합류돼, 합류돼서 갈 수 있답니다. 그런 곳인데요. 보시죠. 이거는 동료차인데요. 동료차가, 동료차는 앞에 가던 벤츠가 좀 이상하게 가는 걸 발견했어요. 강릉 쪽으로도 갈 수 있고 지금 방향이 이렇게 됐어요. 자, 대전 동서울. 처음에 대전 동서울도 돼 있고 또 강릉도 돼 있고 쭉 가면 강릉이고 오른쪽으로 빠지면은 중부고속도로 가는 거예요. 양쪽이 다 가는 겁니다. 이게 녹색 신호하고 분홍색 신호하고 둘 다 돼 있죠. 아, 요 제일 바깥차로에서 강릉 쪽으로 갈 트럭입니다. 블박차도 덤프 트럭이고요.
쭉 가는데 이렇게 빠졌어야 돼요. 이렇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빠졌. 아, 이거 분홍색은 대전이고 녹색은 아마 이거는 동서울 쪽인가 뭐 그런 것 같네요. 여하튼 간에 앞에 벤츠가 이쪽으로 빠졌어야 되는데 빠지지 못하고 헷갈려서 그냥 갑니다. 그래서 벤츠가 멈멈하니까 앞에 가는 덤프트럭은, 덤프트럭은 옆으로 비킵니다. 옆으로 이제 일, 이, 삼 차로, 삼 차로로 빠져요. 앞에 덤프가 빠지고 이미 이쪽으로 갔어야 돼요. 대전이나 동서울 가려면 중부고속도로 빠졌을 때는 이제는, 이제 못 빠지죠. 이 백색 안전지대 있으니까요. 빠지지 못하고. 그래서 앞에 벤츠가 머뭇거리 그냥 갑니다. 벤츠는 천천히 갑니다. 브레이크 잡고 보세요. 여기서 머뭇거려요. 이, 이쪽, 이 덤프트럭보다 속도가 느리잖아요. 승용차가 쭉 빠져줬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브레이크를 잡고 브레이크가 계속 머뭇, 빵. 네, 근데 브레이크 또 잡아요. 이때, 이때 바짝 붙은 것 같죠? 요 몇 미터 공간이 있습니다. 이게 트럭의 덤프트럭은 이 사각지대가 이 아래쪽으로 높은 데 있으니까 이렇게 찍히는 게요. 이게 뭐 한 육 미터 정도? 제가 지난번에 덤프트럭 그 분석한 거 보니까 한 육 미터 정도 공간 여유가 있던데, 지금 바짝 붙은 것 같지만 실제로 한 육 미터 정도 공간이, 어, 있, 뭐, 요, 요, 요 경우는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상당히 바짝 붙었죠. 바짝 진짜 이렇게 붙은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거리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덤프 제일 꼭, 요 꼭대기에서 촛불을 딱 켜면은 그러면 불빛이 이렇게 나가서 떨어지는 그 사각지대 그만큼 있죠. 자, 그래서 앞차가 안 가요, 안 가요, 안 가요. 브레이크 계속 잡고 안 가요. 빵 하는데. 빨리 가세요. 안 가고.
가시라고 신고하기 전에! 신고하기 전에 가시라고!
야, 이 개새끼야, 왜 지랄이야, 뒤에.
가시라고 왜 뛰냐고, 브레이크를 왜 밟냐고 가는데! 그 고속도로야, 여기!
가는데, 이 개새끼야, 왜
가시라고, 이 씨발놈아!
자, 이렇게 된 겁니다. 덤프트럭이 뒤에서 고속도로에서 안 가니까 빵 하니까 브레이크 잡고 또 빵 하니까 브레이크 잡고. 음, 길을 잘못 들었으니까 길을 잘못 들어서 그런 건데요. 길을 잘못 들으면 쭉 빼줘야죠. 저는 처음에는 덤프가 너무 바짝 붙었기 때문에 덤프 운전자를 아, 비난하는 글들이 많으면 어쩌나 싶었는데, 아, 대부분의 그 댓글들이 앞차가 잘못했다. 고속도로에서 덤프가 오는데 빼줘야지. 고속도로에서 안 가고 서면 어떡하느냐. 예, 그런, 어, 글들이 많았습니다. 저는 글을 올리면서 질문자분에게 조금 안 좋은 글이 올라올 것 같으면 그것도 신경이 좀 쓰여요. 근데 이번 사고는 벤츠가 잘못했다. 네, 대부분의 글들이 그런 댓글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 벤츠 운전자분께서 좀 대응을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댓글이 또 올라왔는데요. 저한테 어떻게 올라왔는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한번 보시죠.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유튜브 영상 잘 봤습니다. 아, 오늘 올리셨네요. 오늘이 팔월 이십구일인데. 많은 분들이 격려와 위로의 말씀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변호사님께도 감사 인사드립니다. 저도 한 가정의 가장이고 어, 모든 화물차 운전자분들이 열심히 벌어먹고 살려고 새벽잠 못 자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질 없는 사람 없습니다. 처자식 생각해서 참고 다들 살아갑니다. 많은 분들 댓글과 같이 만약 저 상황에서 또 다른 화물차가 제 차를 뒤에서 들이받았다면 정말 대형사고 났을 상황인데요. 가끔 가다가 졸음운전차들도 있어요. 경찰서에서 사건 진행이 어떻게 돼 있는지 궁금도 해서 연락이 없으셔서 제가 답답한 상황에 어제 먼저 연락을 했습니다. 경찰관한테요. 담당자분 하시는 말씀이 상대 차주분 연락이 닿아서 의사를 물어보니까 상대 측에서 법대로 해 하시면서 사과하실 생각이 전혀 없다고 하셨답니다. 담당 경찰분 정말 성의 없는 대답만 하시더군요. 둘이 알아서 하시라고 합의 의사 없으니 알아서 하라는 식으로 합니다. 물론 고된 업무에 하나부터 열까지 신경을 못 쓰시겠지만요. 변호사님 억울해서 잠을 잘 못 자겠습니다. 아, 잠을 못 자겠습니다. 이럴 거면 저도 그냥 가, 그냥 같이 맞대응했어야 하나, 했어야 하나, 했었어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 목 졸리고 나도 가서 한 대 좀 때리고 때려주고 싶은데 꾹 참은 게 그게 저희 아들 얼굴 보면 괜히 제가 부끄러운 아빠가 된 것 같기도 하고요. 우리 아들이 아빠는 왜 그래 당하기만 했어? 그럴까 봐요. 그래서 금전적인 떠나서 소송을 하든 뭘 하든 끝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부디 제 의견이 사실대로 밝혀지고 상대분이 벤츠 운전자가 법의 심판을 받을 수 있게끔 도와주십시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다행히 댓글에 덤프가 너무 바짝 붙어 위험했다라는 글은 별로 안 보이더군요. 설명드린 바와 같이 운행 중인 자동차의 운전자를 폭행해서 다치게 했으니 벤츠 운전자 단순 폭행이 아니에요. 특가법 위반입니다. 거기 위에 운전 또 브레이크 밟은 사람 잡아 끄집어내니까 차가 앞으로 가서 앞차 물론 속도가 빠르진 않았지만 그리고 다쳤죠. 삼 년 이상의 징역형입니다. 벤츠 운전자 지금은 지금은 까짓 거 내가 이주 진다. 그래 벌금 백만 원 내지. 지금 이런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 그러나 나중에 아 뜨거 하실 겁니다. 어, 벤츠 운전자는 특가법 위반으로 운행 중인 자동차 운전자를 폭행, 협박해서 다치게 해서 삼 년 이상의 징역형이 벌금도 없습니다. 초범이고 반성하는 점을 감안해서 반으로 깎아준다 하더라도 삼 년에서 반 깎으면 징역 일 년 유월이죠. 최하한이 징역 일 년 유월이나 징역 이 년 둘 중에 그 정도 할 겁니다. 그러면서 실형 선고할 건지 집행유예 할 건지, 집행유예 되려고 그러면 피해자와 합의가 제일 필요합니다. 합의 안 하면 실형 선고될 수 있어요. 일 년 유월 내지 이 년, 네, 교도소 들어가서 사는 거 만만치 않을 겁니다. 아, 물론 아, 구치소에서 항소했다가 아, 항소심에서 합의해서 집행유예로 나올 수도 있겠지만 실형이냐 집행유예 둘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건 없습니다.
지금은 사과할 마음이, 아이고 제가 오타 썼네요. 사고할 <laughs> 마음이 없다. 법대로 하라라고 하지만, 사과할 마음이 없다. 법대로 하라 하지만 법이 얼마나 무서운데요. 막상 재판 시작되면 합의해 달라고 싹싹 빌 것 같네요. 제가 지금 오늘 빨리 좀 집에 가려고 급하게 하다 보니까 오타가 많습니다. 아, 민사소송은 시간, 스트레스 생각하면 소송 실익이 없을 수 있으니까요. 상대 운전자가 합의해달라고 찾아오면 그때 치료비는 얼마 안 들었겠죠. 근데 정신적인 고통이 크죠. 거기에 대해서 그리고 스트레스 받으면 운전할 때도 사고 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충분한 보상 받으셔도 됩니다. 아, 충분한 배상. 예, 형사합의금. 민형사상 합의금이죠. 어차피 보험이 안 되니까요. 내 차 망가지고 상대 차 망가진 거 그것도 상대가 다 책임져야 돼요. 백 대 영입니다. 네, 블박차 빵 했던 건 아까 지난 일이고요. 그렇다고 고속도로에서 차를 세우고 사람을 끄집어내면 되겠습니까? 모든 건 상대가 다 책임져야 돼요. 자기 차 망가지면 자기가 알아서 하겠죠. 그 내 차 망가진 건 상대가 나한테 다 물어주고, 그 다음에 나한테 정신적인 고통에 대한 손해배상. 일 년 육 개월을 살래 안 살래? 그러려면 형사합의가 어느, 어느 정도 돼야 될까요? 몇백 갖고 안 되겠죠? 아니, 나 거기서 공탁 걸면 공탁금 되돌려주세요. 공탁금 회수 동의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상대가 실형 선고받을 가능성 커집니다. 공탁금 안 찾고 내가 안 찾고 가만히 있으면, 가, 가만히 있으면 나 안 찾았으니까 판사가 알아주겠지? 안 찾으면 찾은 걸로 간주합니다. 찾을 걸로 간주합니다. 그래서 공탁금 걸면은요, 상대는 나 합의 안 해. 공탁 몇백 걸지. 그까지 그 몇백 버리세요. 근데 던져, 던지세요. 당신 도로 찾아가세요. 라고 공탁금 회수 동의서 보내주고 진정서 제출하세요. 상대편은 최소한 오십 퍼센트 확률입니다. 징역 일 년 유월 이상 실형 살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 많죠. 내가 합의 안 해주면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실형 살 겁니다. 나중에 결과 올려주세요. 지금은 뭘 몰라서 그렇습니다. 벤츠 운전자 싹싹 가서 빌어야 됩니다. 블박차 운전자한테 가서 싹싹 빌어야 됩니다. 그리고 담당 운전자, 담당 경찰관이 몰라서 그러는데요. 한문철 변호사가 특가법 위반이라고, 단순 폭행 아니라고 가서 그렇게, 아, 보복운전은 해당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급제동을 팍 밟은 게 아니라서요. 보복운전 아니고 뒤에서 빵 가라니까 너 씨 내려와. 그러면서 어, 시비 걸려고 차를 세운 거니까 보복운전이 되려고 그러면 갑자기 퍽 세워야 돼요. 근데 그 정도는 아니고 마지막에 천천히 세웠기 때문에 보복운전은 아니고 특가법 위반. 특가법 위반이 처벌이 더 무겁습니다. 보복운전보다. 보복운전, 아, 보복운전으로 부딪혀서 사람 다치겠다고 그러면은, 그러면 일 년 이상의 징역형, 일 년 십 년까지. 근데 차로 다치게 한 거니까 보복운전 아니고 협박이 인정된다 손치더라도 칠 년 이하의 징역형, 특수협박 또는 천만 원 이하 벌금형인데요. 사람 끄집어내려서 때려서 끄집어내린 거, 그게 삼 년 이상의 징역형입니다. 훨씬 더 무겁습니다. 벤츠 운전자 나중에 크게 후회하실 겁니다. 지금 빨리 가서 싹싹 비십시오. 그리고 담당 조사관, 요새 경찰청에서요, 경찰이 뭘 잘못하면은 막 위에서 혼낸대요. 똑같은 사건이 있었잖아요. 제주, 제주에서요. 제주지방경찰청 난리 났었어요. 이거, 이거 경찰, 경기경찰청이, 경기남부경찰청일 것 같은데요. 이거 어딜까? 이천경찰서일까요? 이천, 호법이면 이천일까요? 이천경찰서 관내일 것 같아요. 담당 경찰관이 지금 뭘 몰라서 그렇습니다. 저쪽에도 연락해갖고 당신 큰일 났다. 골로 간다. 어쩌면 구속 여부도 검토해야 될지 모른다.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근데 담당 경찰관도 이 특가법 위반이라고 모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알려주시죠. 지난번에 제주 카니발 사건 때는 제주 서부경찰서하고 제주지방경찰청에 많은 분들이 가서 똑바로 해라, 똑바로 해라 막, 막 그렇게 해서 그래서 거기 그냥 바짝 긴장했었죠. 이번 사건은 어떻게 될까요? 어떤 분은 그러시더라고요. 벤츠보다 덤프, 덤프트럭이 더 비싸. 근데 벤츠 탄다고 그러면 되나? 뭐 이런 글도 있었는데요. 벤츠 운전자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빨리 찾아가서 사, 좀 싹싹 좀 미안하다고 그러세요. 그리고 빨리 형사 합의하세요. 나중에 시간 지나면은 어 진짜 이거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도 못 막을 수도 있습니다.